정말 대추나무 다 베어버리고 싶네요. 탄저병이나 총채벌레보다 피해가 더 심각한 듯해요. 이거 보세요. 지금 이렇게 결실이 돼서 커가고 있는 대추를 말매미가 산란하기 위해서 자리 잡아놓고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전부 다 죽어나가고 있으니 정말 속상해서 대추나무 다 베어버리고 싶습니다. 가지를 송두리째 이렇게 죽여가고 있습니다. 물론 지들이 피해를 주는 것도 한계는 있겠지요. 영상 이십칠 도 이하로 내려오면 말매미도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구월 초까지만 견디면 되는 겁니다. 희망과 용기를 잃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말매미 잘 쫓아서 이런 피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